지난 시간에 벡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그 벡터들의 연산, 즉 벡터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자, 먼저 벡터를 어떻게 더하는지 벡터의 덧셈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죠. 두 벡터 A 벡터와 B 벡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 벡터를 더하면 뭐가 될 것인가? 요걸 이제 우리가 정의를 하는데, 요놈은요, 먼저 벡터 A를 이렇게 화살표를 이용해서 그려줍니다. 그래서 요 벡터 A의 시점을 large A라고 하고요. 종점을 large B라고 한번 해보죠. 그 다음에 벡터 B가 있을 텐데 이 벡터 B를요, 평행 이동을 시켜서 시점이 요 B점이 되도록, large B점이 되도록 평행 이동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벡터 B를 나타내는 화살표를 이렇게 그려주면 그때 이 B 벡터의 종점이 바로 large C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요 두 벡터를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연결을 시켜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삼각형 ABC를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원래는 없었지만 이 삼각형 ABC에서 변 AC를 그릴 수가 있는데, 보시다시피 이 A를 시점으로 하고 C를 종점으로 하는 요 벡터 AC 요 놈을 바로 이 두 벡터 A와 B의 합으로 정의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됩니까? 네. 그래서 요 벡터 하나를 그린 다음에 그놈의 종점에다가 두 번째 벡터의 시점을 평행 이동시켜서 일치시키면 요 두 번째 벡터에 뭐가 있어? 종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첫 번째 벡터의 시점과 그 다음에 두 번째 벡터의 종점을 연결하는 요 놈을 쭉 이렇게 연결하는 요 벡터를 두 벡터의 합이다. 이렇게 정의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예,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삼각형을 이용한다 그래서 삼각형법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그냥 선생님은 야, 이게 훨씬 이게 이해하기 쉬운 것 같아요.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벡터들이 연결됐을 때 처음으로 더하기 시작한 요 벡터, 그죠? 요 놈의 시점에서 마지막으로 더해진 벡터의 종점을 연결하는 요 놈이 합벡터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꼬리에 꼬리를 무는 벡터의 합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뭐가 됐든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이해하시면 돼요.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삼각형을 이용하여 두 벡터 A와 B의 합을 구할 때에는 A 벡터의 종점과 B 벡터의 시점을 일치시켜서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뭐라고? 꼬리에 꼬리를 무는 벡터의 합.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됐죠?
자, 그랬더니 어떤 학생이 근데요 선생님, 왜 벡터의 합을 이렇게 정의를 한 겁니까? 이런 질문을 합니다. 네, 제가 안 했기 때문에 <laughs> 잘 모르겠지만 <laughs> 이거는요, 이거 배우다 보면 왜 벡터의 합을 이렇게 정의했을까? 이렇게 정의함으로써 앞으로 배우게 될 내용들을 쉽게 표현하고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그냥 이해하셔도 되고요. 예, 앞으로 배워나가면서 뭐 혹은 우리 물리에서 배웠듯이 어떤 물체에 두 힘이 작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벡터 A가 나타내는 방향과 똑같고 크기를 갖는 어떤 힘이 물체에 작용을 하고요. 벡터 B가 나타내는 방향과 똑같고 요 길이가 나타내는 크기와 같은 힘이 똑같은 물체에 작용을 할 때 이 두 힘의 합력으로서 이 물체가 움직이기 시작한 아니에요. 그럼 이 물체가 얼마나 큰 힘을 받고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는지를 나타내는 게 바로 요 두 벡터의 합 AC다. 이렇게 이해하고 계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예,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그러면 대충 뭐 합리적으로 이해는 가네. 뭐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걸 이렇게 삼각형을 이용해서만 벡터의 합을 나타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벡터의 합은 평행사변형을 이용하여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그림과 같이 요 AB 벡터가 여전히 A 벡터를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요 B 벡터의 시점을 이 A 벡터의 시점과 똑같이 요 A점에다가 딱 일치를 시킨 겁니다. 그럼 B 벡터가 요렇게 그려지겠죠? 그러면 요 AB와 AD를 각각 이웃한 변으로 하는 평행사변형을 그릴 수가 있어요. 그죠? 이 평행사변형의 대각선 있죠? 그러니까 이 평행사변형의 제 네 번째 꼭지점을 우리가 C라고 한다면, 그죠? 요걸 C라고 한다면 요 시점 A와 두 벡터의 시점 A죠. 그 다음에 새롭게 생기는 요 꼭지점 C, 요 놈을 연결한 요 놈이 바로 A와 B 벡터의 합 벡터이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죠? 그러면 보시다시피 이 평행사변형에서요, 마주보고 있는 두 변은 서로 평행하고, 평행하다라는 것은 방향이 똑같다라고 이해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 길이가 똑같으니까 크기가 똑같죠. 그래서 요 B 벡터를 그대로 평행 이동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평행 이동을 시켜서 여기에다가 요렇게, 왜 자꾸 이렇게 나오죠? <laughs> 네, 여기다가 요렇게 평행 이동을 시키면 아까와 똑같이 요 삼각형에서 꼬리에 꼬리를 무는 벡터의 합으로부터 요 AC가 두 벡터의 합인 걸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 평행사변형에서 요 대각선으로 봐도 AB 벡터의 합을 구해낼 수 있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건 우리가 또 평행사변형을 이용한다 그래서 평행사변형법이다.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죠? 뭐가 됐든 간에 평행사변형을 이용해서 벡터의 합을 구하시든 아니면 삼각형을 이용해서 벡터의 합을 구하시든 개인의 취향입니다. 여러분들은 합을 구해낼 수만 있으면 돼요. 됐죠? 자, 그럼 여기 간단한 예제를 보시면 다음에 주어진 두 벡터의 합을 구하세요. 이렇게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요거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떨어져 있죠. 그렇지만 벡터라는 것은 크기와 방향만 같으면 같은 벡터이기 때문에 요 벡터 있죠? 요 벡터를 그대로 평행 이동을 시켜가지고 여기에다가 요렇게 갖다 붙인 겁니다. 요렇게 요렇게 갖다 붙인 겁니다. 그 그림이 요 그림이에요. 그러면 얘가 꼬리에 꼬리를 무는 벡터가 됐으니까 처음에 시작하는 요 벡터의 시점에서 마지막으로 더해준 벡터의 종점, 요거 두 개를 연결한 요 놈이 바로 우리가 구하는 합 벡터가 되는 겁니다. 두 벡터의 합이 되는 거죠. 됐습니까? 예, 그래서 요거는 꼬리에 꼬리를 무는 방법으로 벡터의 합을 구해본 겁니다. 예, 삼각형을 이용한 거죠. 그 다음 두 번째, 얘는요 완벽하게 두 놈이 요렇게 요렇게 떨어져 있어. 그죠? 예. 그랬을 때 요 두 벡터의 합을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예, 요거 두 개를 평행 이동시켜서요, 요 두 놈의 시점을 일치시킨 겁니다. 그래서 요 놈이 요렇게 그려지고 요 놈이 요렇게 그려졌을 때 요 놈들을 가지고 평행 사변형을 만든 거예요. 그쵸? 예. 그랬을 때 생기는 요 네 번째 꼭지점 있죠? 요 네 번째 꼭지점과 요 두 벡터의 일치된 시점, 요 놈을 요렇게 연결해준 요 벡터가 바로 우리가 구하는 두 벡터의 합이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얘는 뭐를 이용해서 구한 거예요? 예. 그 평행 사변형을 이용해서 벡터의 합을 구한 거죠. 아니면 그냥 어떻게 해도 되냐 하면요, 예, 얼마든지 우리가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 두 벡터를 더한다라는 건 요 놈을 평행 이동시켜서 여기다 갖다 붙여도 돼요. 그러면 꼬리에 꼬리를 무는 벡터의 합으로부터 요렇게 볼 수도 있고요. 혹은 어떻게 볼 수도 있어. 요 놈을 평행 이동시켜서 여기다 이렇게 갖다 붙여도 됩니다. 그지? 그래서 꼬리에 꼬리를 무는 벡터의 합으로 요 놈이 두 벡터의 합이 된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됐죠? 오케이. 자, 그런데 3번이 재미있습니다. 3번은요, 벡터 두 개가 주어졌는데 이렇게 보니까 요 두 놈이요, 방향이 정반대예요. 그럼 이런 경우에는 사실 삼각형도 못 만들고 평행사변형도 못 만듭니다. 그럼 이럴 땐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라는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삼각형법이 아니라 꼬리에 꼬리를 무는 벡터의 합으로 이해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 두 번 요 놈에다가 요 놈을 더한다고 한다면 이 놈을 평행 이동시켜서 얘의 시점을 얘의 종점에 일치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요 색깔을 다르게 해서 대충 그려보면 요렇게 우리가 그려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 벡터를 그대로 요렇게 평행 이동을 시켜서 이 벡터의 종점에다가 요 벡터의 시점을 일치시킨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 알려드렸죠? 그 다음에는 간단하게 첫 번째 벡터의 시점에서 더해진 두 번째 벡터의 종점을 연결하는 요 벡터 있잖아. 요 벡터를 합 벡터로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놈은 겹쳐서 그리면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힘들까봐 요 놈 따로 그리고 요 놈 따로 그려서 결국 합 벡터는 요 파란색 벡터가 된다라는 걸 표현한 겁니다. 됐죠? 그래서 이렇게 방향이 완벽히 정반대인 두 벡터를 더할 때는 삼각형도 못 그리고 평행사변형도 못 그리니까 그냥 꼬리에 꼬리를 무는 벡터의 합으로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됐죠? 오케이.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 이 벡터의 덧셈에 대한 연산 법칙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뭐 별거 없습니다. 임의의 세 벡터 A, B, C에 대해서 이 벡터의 덧셈에는 교환 법칙이 성립을 해요. 즉, A에다가 B 벡터를 더하나 B에다가 A 벡터를 더하나 둘의 결과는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먼저 이 교환 법칙부터 살펴보시면요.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가 있는 게 A에다가 B 벡터를 더한다라는 것을 꼬리에 꼬리를 무는 삼각형법을 사용해서 보신다면 요거 그냥 색깔을 가지고 표현을 해볼까요? 요 놈이 이제 A 벡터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거기에다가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B 벡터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삼각형 ABC를 만들 수가 있고요. 그때 요 놈이 바로 두 벡터의 합 벡터가 되는 거죠. 이건 뭐 우리가 다 배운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뭘 해볼 거냐면 B 벡터에다가 A 벡터를 더해보죠. 그럼 B 벡터라는 거는 요 놈을 그대로 평행 이동시켜서 여기다 갖다 붙이는 겁니다. 요렇게. 그쵸? 예. 그 다음에 이 A 벡터도 평행 이동시켜서 꼬리에 꼬리를 물듯이 요렇게 갖다 붙이면 네, 삼각형 ADC가 만들어져요. 그렇지. 그때 바로 AC가 뭐가 되는 거야? 두 벡터의 합 벡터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A에다가 B 벡터를 더한 합, 두 벡터의 합이나 B에다가 A 벡터를 더한 두 벡터의 합이 똑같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치? 당연히 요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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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요놈이 평행사변형이 되어서 이 평행사변형에서 AC가 바로 대각선이 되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A에다가 B 벡터를 더하나 B 벡터에다 A 벡터를 더하나 그 결과는 똑같이 요렇게 보시다시피 AC 벡터가 된다라는 거 요거 기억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네. 그 다음 두 번째 결합 법칙이에요. 이 결합 법칙은 A와 B와 C라는 벡터 3개를 더하는데 A와 B를 먼저 더하고 나중에 C를 더하나 혹은 B와 C를 먼저 더하고 나중에 그 앞에 A를 더해주나 결과가 서로 어떻다? 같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왜 그런지 보시면요. 여기 딱 설명이 돼 있습니다. 세 벡터 A, B, C에 대해서 오른쪽 그림과 같이 A 벡터를 우리가 AB, 그 다음에 B 벡터를 BC, 그 다음 C 벡터를 CD라고 정의를 해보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A에다가 B를 먼저 더하면 어떻게 되냐 하면, 자, 이거 한번 따라가 볼게요. A에다가 B를 먼저 더하면 요 놈이 됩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생기는 벡터가 바로 요 벡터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놈에다가 다시 C를 더하는 거예요. 그럼 이놈에 다시 C를 더하면 뭐가 되냐 하면 꼬리에 꼬리를 무는 거니까 요게 요렇게 더해지면서 결국은 누가 나와? 아, 요게 AD 벡터가 되는구나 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그렇다면 A에다가 자, B 플러스 C 벡터를 먼저 해볼게요. 그럼 B 플러스 C 벡터를 하면요. 아까 우리가 결과가 AD가 된다라는 거 봤으니까 자, 요 놈을 먼저 하면 어떻게 되냐 하면 이 B 벡터에다가 C 벡터를 꼬리에 꼬리를 물듯이 이렇게 그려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결과로서 얻어지는 게 바로 요 벡터가 되는 거죠. 그죠? 거기다가 A 벡터를 더해주면 A 벡터 L의 종점에다가 바로 B와 C 벡터의 합 벡터인 요 벡터의 시점을 일치시켜주면 꼬리에 꼬리를 무는 벡터의 합으로부터 그 결과가 AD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예, 그래서 결국 A, B를 더한 다음에 거기다 C를 더해주나, B하고 C를 먼저 더한 다음에 그 다음에 A에다가 이놈을 더해주나, 예, 결과는 어떻다? 같다. 따라서 벡터에서는 결합 법칙이 성립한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벡터의 덧셈에서는 두 가지 교환 법칙이 성립을 하고요. 그 다음 결합 법칙이 성립한다. 요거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됐죠? 오케이. 자, 그러면 또 간단한 예제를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은, 이건 그냥 일반적인 사각형입니다. 사각형 ABCD에서 AB와 CD의 두 벡터를 더한 놈이 AD에다가 CB 두 개를 더한 것과 똑같다. 요 놈이 성립함을 증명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자, 이거 한번 그려볼까요? 색깔로 표현을 해보면 요 AB 벡터라는 건 요 놈을 나타내고요. 그죠? 오늘 여러 번 실수합니다. 아주. AB 벡터라는 건 요 놈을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CD 벡터라는 건 요 놈을 나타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AD 벡터라는 놈은 요 놈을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CB 벡터라는 것은 반대로 요 놈을 나타냅니다. 그치? 그래서 그냥 보기에는 야, 이것들을 요렇게 두 개를 더하고 요렇게 두 개를 더한 게 서로 같아? 네, 그런가? 뭐 요런 의문점이 들지만 이걸 한번 그대로 가봅시다. AB에다가 CD를 더한다라는 것은요, 요렇게 볼 수가 있어요. AD 더하기 그 다음에 DB, 즉 AB 벡터 있죠? 요 벡터를 어떻게 표현하는 거냐 하면 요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AD 벡터에다가 DB 벡터를 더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그 결과 벡터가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AB 벡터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치? 요렇게 바꿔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점선에다가 표현해 준 게 임의의 점 P에 대해서 AB 벡터는 AP 벡터와 PB 벡터의 합이 되는 겁니다. 이건 꼬리에 꼬리를 무는 벡터의 합이기 때문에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요놈 A랑 요놈 A가 똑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B와 요놈 B가 똑같죠. 그래서 중간이 요렇게 첫 번째 벡터의 종점과 그 다음에 두 번째 더해지는 벡터의 시점이 일치하게 되면 첫 번째 벡터의 시점과 두 번째 벡터의 종점을 연결하는 요 AB 벡터가 두 벡터의 합 벡터가 된다라는 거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임의의 점 P에 대해서 AB 벡터는 AP 벡터와 PB 벡터의 합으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요걸 그냥 이용한 겁니다. 그래서 AB 벡터가 AD 벡터와 DB 벡터의 합이다. 이렇게 표현을 한 거고요. 그 다음 똑같이 요거 지울게요. 똑같이 요 CD 벡터라는 놈 있죠. 요 CD 벡터라는 놈을 CB 벡터 요겁니다. 그죠? 여기에다가 BD 벡터 요 놈을 더한 거죠. 요 놈을 더하면 누가 나와요? 예, 정확하게 CD 벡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CD 벡터를 이렇게 표현한 것 뿐입니다. 됐죠? 그러면 여기서 여기로 넘어가는 건 어려운 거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네들 이 벡터의 덧셈에서는 결합 법칙이 성립을 해요. 그래서 얘네들을 주르륵 더하는데 요 가운데 있는 요 두 놈을 먼저 더해주고 나머지를 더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요로 넘어올 때는 결합 법칙이 적용이 된 거예요. 그죠? 이거 한번 써볼까요? 여기서 이렇게 넘어올 때는 결합 법칙 이렇게 된 거고요. 그 다음 요 줄에서 밑으로 넘어갈 때는 뭡니까? 여기 법칙입니다. 자, 요 줄에서 요로 넘어갈 때는 보시다시피 DB와 CB가 자리를 바꿨죠. 네, 뭡니까요? 교환 법칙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예, 그 다음에 다시 요 놈을 AD와 CB를 먼저 연산을 해주고 DB와 BD를 연산을 해준 겁니다. 이게 뭐예요? 다시 결합 법칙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예. 여기까지 이제 문제 될 거 없죠? 자, 그런데 이때 BD 벡터와 그다음 DB 벡터와 BD 벡터의 합, 요 놈을 보는 겁니다. 요 놈은 서로 크기는 똑같지만 방향이 정반대인 벡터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 BD 벡터라는 놈은 뭐라고 표현할 수가 있냐면 DB 벡터, DB 벡터는 요 놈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거기에다가 BD 벡터를 더해주는 거니까 여기에 첫 번째 이 DB 벡터의 종점에다가 BD 벡터의 시점을 일치시켜서 요게 원래는 일치되는 거지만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약간 옆에다 이렇게 그려보면 요런 놈이 됩니다. 그죠? 예, 요거 <laughs> 옆에다 그려야 되는데 요렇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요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첫 번째 더해지는, 그죠? 벡터의 시점과 두 번째 더해지는 벡터의 종점, 요 두 놈이 DD로 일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결과가 뭐가 되냐 하면 요 DB 벡터와 BD 벡터의 합이 DD 벡터가 되는데 요거 우리 지난 시간에 공부했었죠? 요 놈이 바로 0 벡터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0벡터는 그냥 점 하나로 표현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렇다면 AD 벡터와 CB 벡터에다가 0벡터를 더하는 건 어떤 의미냐? 자, 어떤 벡터가 있다고 합시다. 예를 들어 요 벡터를 우리가 A 벡터라고 해보자 이거야. 여기에다가 0벡터를 더한다라는 건 어떤 의미냐 하면요. 결국 요 놈의 뭐에다가 종점에다가 0벡터의 시점을 일치시키는 거잖아. 그래서 0벡터의 시점을 일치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0벡터를 그려줘. 종점을 찍어야 되는데 이 0벡터라는 건 시점과 종점이 일치하는 벡터거든요. 그게 종점도 0입니다. 결과적으로 A 벡터의 시점에다가 0벡터의 종점을 연결하면 그대로 누가 나오느냐? 바로 equal A 벡터가 나오게 돼요. 됐죠? 그래서 어떤 벡터에다가 0벡터를 더하면요. 그냥 요놈이 그대로 결과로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AD 벡터 플러스 CB 벡터가 되는 거예요. 증명 끝났죠? 그래서 AB에다가 CD 벡터를 더해주게 되면은 AD 벡터 더하기 CB 벡터가 된다라는 걸 우리가 증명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오케이? 됐죠? 그래서 요 부분은 제가 언급을 안 해주고 이제 이 예제를 보면서 처음 나오는 거지만 꼬리에 꼬리를 무는 벡터의 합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0벡터라는 게 시점과 종점이 일치하는 벡터다라고 이렇게 알고 계신다면 어렵지 않게 이 결과가 A 벡터가 된다라는 거 보일 수 있습니다. 됐죠?